옛날 꽃날 궁금하지. 하이 신세계.
안녕하세요. 쉰세계점방 머도사
얼주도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제가 약속을 했었죠. 남자분들을 위한 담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죠. 하나씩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어, 풍년초라는 담배입니다. 풍년초라는 담배인데
천구백오십오 년 칠월부터 나왔습니다.
아, 예, 오십오 년에 나왔답니다. 자, 요거는 어, 담배 잎을 말아서 피는 겁니다. 담배 잎을 종이에 말아서 담배로 만들어서 피는 담배입니다. 이거는 사십팔 년도에 나온 어, 대한민국 국군 창설의 날에 발매를 한 화랑 담배입니다. 최초의 군납 담배이기도 하고요. 보면 써 있습니다. 우선 과업 수행의 앞장서자. 그 밑에는 멸공 방첩이라고 써 있습니다. 표가 화랑 사십팔 년에 나온 제품이고요. 복각입니다. 원제품이 아닙니다. 만든 겁니다. 예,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 당시 디자인 그대로 만든 겁니다. 자, 오십육 년에 나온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담배. 납세로 자립경제 전매청 이렇게 써있어요. 전매청. 지금의 케이티앤지죠. 옛날에 담배 인상공사였던 그 전신이죠. 전매청. 파랑새 담배였습니다. 이것도 복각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천구백오십팔 년에 나온 우리나라 최초의 필터가 달린 담배. 이 전까지는 필터가 없었어요. 담배 모양으로 만들어서 나오던 필터가 없었는데 최초의 필터가 장착된 아리랑이라는 담배입니다. 네. 일단 표어들이 다 똑같네요. 거의. 납세로 자립경제, 세금을 많이 잘 내자 이 소리죠. 자, 아리랑이었고요. 이것도 복각입니다. 육십일 년도에 나온, 육십일 년도에 나온 파고다 담배입니다. 파고다. 표어가 웃겨요. 아까 같이 방공방첩, 납세로 자립경제. 이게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이제 분단 뭐 한지 얼마 안 돼서 다 여기 들어가 있었나 봅니다.
네.
네, 자, 파고다. 이것도 복각입니다. 육십이 년도에 나온 신탄진, 신탄진이라는 담배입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소 써있고요.
산업기술의 연구개발은 경제발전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문구가 좀 바뀌었네요.
네, 그리고 이때 제가 알기로는 신탄진이 그때 왜 제 이름이 신탄진으로 됐냐면 최대의 담배공사를 세운 기념으로 만든 담배라고 합니다. 네.
아, 아유, 모도다님, 아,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정보를.
뭐, 뭐, 내가 뭐.
아,
<laughs> 자, 그리고 육십사 년에 나온 백조라는 담배입니다. 백조. 네. 아, 백조 갖고 싶다. 일 조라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백조 담배입니다. 백조 이렇게, 이렇게 백조 그려 있고요. 이건 아무것도 안 써 있네요.
저는 십 조라도.
네. 십 원 줄게요.
자, 그 유명한.
이거는 많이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육십육 년에 나온 새마을 담배입니다. 새마을. 육십이 년부터인가 시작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육십육 년도에 나온 담배입니다.
네네.
이건 굉장히 오랫동안 나왔어요. 발매하고 나서 거의 이십이 년 동안을 계속 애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많은 거죠.
이십이 년간 나왔어요.
그래서 오, 자, 아주 장기적으로 장수한 담배입니다. 장수한 담배. 새마을.
포장재가 조금씩 바뀌면서.
육십육 년이에요. 이것도 복각입니다. 자, 육십칠 년에 나온 금잔디라는 담배입니다. 금잔디, 육십칠 년 금잔디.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맥이.
동산의
예, 죄송합니다. 네. 육십, 이것도 복각이에요. 자, 요거는 왜 케이스에 이렇게 있냐? 진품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담배, 그때 파는 담배 그대로입니다. 자, 청자. 이거는 육십구 년도에 나왔습니다. 청자. 육십구 년도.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아우, 담배 냄새 좋습니다. 아, 유통기한상 펴보진 않겠습니다. 네. 여기다 놔두고 이렇게.
썸.
칠십 년입니다. 칠십 년. 칠십 년에 나온 태양. 자, 썬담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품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아직 뜯지 않은 새 거입니다. 자, 그리고 자, 칠십이 년에 나온 은하수 담배입니다. 칠십이 년 은하수. 이렇게 생겼어요. 특별한 건 없고요. 네. 전매청 이렇게 써 있습니다. 칠십이 년도 복각입니다. 자, 칠십삼 년도에 나온 비둘기라는 담배입니다. 비둘기. 칠십삼 년 복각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비둘기 보니까 우리 비둘기호가 생각이 나네요.
어, 됐습니다. 자, 칠십사 년에 나온 단오라는 담배입니다. 단오. 단오. 네. 우리 단오날 때 그때만 피라고 만든 건지. 네. 단오. 칠십사 년입니다. 자, 칠십사 년 같은 해 나온 개나리라는 담배입니다. 개나리. 이런 개나리 할 때 그런 개나리 아니고요. 꽃 이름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좀 맨날 칙칙하다가 갑자기 좀 산뜻해졌어요. 그죠? 색깔이 노란색이니까. 개나리 칠십사 년 복각입니다. 케이스에 있는 건 진품이겠죠? 자, 한산도입니다. 칠십사 년에 나왔습니다.
저희 삼촌이 참 그거 신부를 많이 했습니다.
한산도.
제가 한 잔 더 신부.
그죠? 한산도. 그래서 굉장히 유명했던 담배죠, 이거는. 한산도입니다. 칠십사 년.
자, 그거에 바로 직후에 업그레이드 버전.
한산도가 되게 잘 나갈 때 같은 칠십사 년에 또 하나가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을 굉장히 우리가 사랑하지 않습니까? 한산도 나오자마자 바로 거북선이 나왔습니다. 칠십사 년에. 자, 거북선. 어, 대한민국 그 존경하는 인물 일 위가 이순신 장군이라고 합니다. 나올만 하죠. 담배. 거북선. 제가 아까 청자를 보여드렸는데, 자, 백자입니다. 청자의 후속 모델이죠. 네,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딱 칠십 년대까지 나온 담배만 보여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백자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집어갖고 알아보니 이 담배가 팔십팔 년에 나온 담배입니다.
음.
우리가 알고 있는 팔십팔하고 똑같죠. 팔십팔하고 같은 연도에 나왔는데 저는 굉장히 왜 이게 한 칠십 년대 초반에 나온 것처럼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청자 백자.
예, 청자 백자 같이 그래서 그러나. 자, 대단하죠. 팔십팔 년에 나온 백자입니다. 자, 지금 보니까 저는 솔직히 저도 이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인데 이 담배가 종류가 솔직히 이렇게 많잖아요. 많은 건 알겠어요. 근데 솔직히 못 본 담배들도, 처음 보는 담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솔직히 복각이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게 복각이지만 그 당시의 디자인 그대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보면서 내가 어렸을 때 이거 봤었나? 물론 제가 저도 칠십 년대생이기 때문에 그 칠십 년대 전에 나온 건 모르겠죠, 솔직히.
근데 모도자님 이게 있어요. 제가 이제 공부를 해보다 보니까 같은 화랑이고 같은 파랑새고 같은 이름인데 포장지 칼라 디, 디자인이, 예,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포장지가 다 바뀌죠. 그럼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안 바뀌는 것도 몇 개 있습니다. 청자 이런 건 안 바뀌었잖아요.
그럼요.
처음 나올 때부터 그대로 끝까지 단종될 때까지 요 모양이었는데, 이제 바뀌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팔십팔이면 팔십팔에 처음에 나왔던 그 디자인하고 나중에 나왔던 디자인하고 조금 틀립니다.
네. 예. 네. 네.
그리고 저기 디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레종 뭐 이런 것들은 조금씩 바뀌더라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바뀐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봤던 포장지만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름도 저는 저 백조 이런 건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제가 하나 좀 빠져 있는 게 이 태양 나올 때 솔이 좀 빠져 있습니다.
네, 네.
아까, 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청솔이 나오고 처음에 백솔이 나오고 청솔이 나오고 레드 솔이 나오고, 네, 이렇게 바뀌었, 바뀌었듯이.
솔이요? 네. 네, 네. 백솔이죠. 네. 네. 빨, 네, 빨간 솔. 아, 네. 아, 솔은 지금 저희가 갖고 있어요. 이쪽에 막 보이시면 이쪽에 다 솔입니다.
네.
지금 솔하고 여기는 전부 다 어, 진품입니다.
네, 네.
진품이고 저희가 요거 일 탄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탄으로 준비를 할 때 보여드릴게요. 또 복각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일 탄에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렇죠. 네.
진품은 이 탄에서 다 꺼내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추도사님께서 흘러간 역사라든지 아니면 뭐 에피소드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숨어서 담배 피다가 혼나는 거 뭐 이런 거 하나만 딱 짧게. 네.
그 학창시절 때 몰래 담배를 호기심으로 피다가, 그렇죠.
네. 화장실에서 그죠?
네.
<laughs> 많이 폈죠, 화장실.
그 저 같은 경우는 교사 화장실에서, 네, 등잔 밑이 어둡다고요.
어, 그렇죠.
네. 제대로 걸렸습니다.
똑똑했는데?
제대로 걸려서 제대로 맞았습니다.
네. 근데 왜 맞았는데도 지금까지 피고 있죠?
아, 원래 저 담배, 담배 끄는 사람하고 저기 사업도 같이 하지 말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덜 맞았네. <laughs> 아, 독, 대단하니까 그거 쉽지 않거든요.
네.
예.
저도 몇 번 끊었다가 실패하고 몇 번 끊었다가 실패하고, 네, 뭐,
저도 한 몇 번 끊었습니다. 예. 근데 안 되더라고요, 잘. 어쨌든 우리는 금연 문화를 지향을 합니다. 예. 건강에 안 좋으니까 끊을 수 있으면 저는 끊는 게 맞다고 봐요.
네.
예. 저희가 담배 오늘 컨텐츠를 찍었지만, 그렇죠.
담배는 백 회 무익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담배를 태워라 이게 아닙니다. 저희는 추억을 그냥 같이 공유하고 싶은 뿐이지 담배는 어우, 되도록 안 태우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저희가 마-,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복각을 갖고 나온 거는 육십 년대 담배가 저희가 없기 때문에, 예, 물론 찾아보면 몇 개 있지만 제가 시리즈로 정리를 못해서 저희가 칠십 년대부터 그때부터 제대로 제가 그 이후에 거 구십 년대, 이천 년대까지 다 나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또 제가 다 공개를 해드릴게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이거는 육십 년대는 저희가 복각이라는 점 양해해 주시고.
음. 자, 그때 기대를 좀 해주시고요. 근데 다음에는 제가 그 진품만 가-, 가지고 우리 담배 이 탄 한번 또 만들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은 날씨도 덥고 또 코로나가 워낙 힘든 시국이다 보니 컨텐츠 보시면서 추억에도 잠겨 보시고 담배 끊으실 수 있을 때 끊어보는 노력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컨텐츠 준비했으니까요. 다음에 또 뵙죠. 바이!
바이! 신세계!
쉰세계!